자, 이번에는 서술형 육 번이고요. 문제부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에프엑스는 x제곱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삼. 무슨 함수죠? 이 차 함수죠. 지엑스는 다항함수랍니다. 자, 그런데 우리가 지금 주어지는 두 번째 글줄의 내용이 좀 특이해. 이대로 천천히 적어볼 거야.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가 우리 은는이가가 등호의 역할을 할 거라고 했어. 얘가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에 뭐라고 돼 있니? 한 부정적분과 같답니다. 이런 글줄들의 단어가 나와 있고 우리는 지일을 구해달라고 하고 있네요. 그럼 당장의 모습만 보면 에프엑스식 주어져 있고 지엑스는 다항함수고 이 조건 하나밖에 없어. 그럼 우리는 이 조건을 무조건 적극적으로 써줘야 된다는 거겠죠. 자, 그러면 우리가 이 지엑스가 다항함수니까 n차 다항식을 생각을 해봐야 된다고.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에프엑스는 이 차였습니다. 그럼 제일 생각하기 좋은 건 이 에프엑스를 몇 차? 이 차 이상이 생각해볼까? 이 차보다 더 높은 거. 삼 차라 해보자. 그럼 이 두 개 더한 건 몇 차야? 삼 차네? 삼 차잖아. 그럼 이거 두 개를 빼면 어때? 삼 차잖아. 왜? 마이너스가 큰 거니까. 그럼 삼 차에 대해서 적분을 하면 사 차. 등호가 성립할 수 있습니까? 없죠. 그럼 삼 차, 사 차, 오 차 절대 없습니다. 아예 없어요. 그럼 반대로 확 줄여. 얘 일 차라고 해봐. 두 개 더하면 몇 차야? 이 차. 자, 두 개 뺐어. 몇 차야? 이 차. 이 차를 적분하면 삼 차. 여전히 등호가 성립합니까? 안 하잖아. 그러니까 직감적으로 뭐라는 걸 알 수 있겠니? 아, 이 지엑스도 이 차가 돼서 요 두 이 차와 이 차를 뺀 게 뭐가 됐다? 일 차가 나와진 뒤 그거를 적분해서 이 차랑 같다라고 해주면 만족하네. 아, 그래서 이 지엑스도 첫 번째 뭘 가진다? x제곱을 가진다고 해줄 수 있다고요. 그럼 요놈 친구 이제 차례대로 적어보자. 순서에 맞게. x제곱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삼에 더하기 x제곱 해주고요. 여기에 에이엑스 더하기 b를 한번 넣어볼까요? 여기에 에이엑스 더하기 b를. 그럼 첫 번째 두 개를 뺐답니다. 이것의 integral이 어떻게 만들어져? x제곱 날라가고 이 마이너스 a의 x 더하기 삼 빼기 b의 dx가 됐네요. 부정적분을 해볼까? 그럼 첫 번째 얘부터 하면 어떻게 되니? 이분의 이 마이너스 a의 x제곱이 됐고요. 두 번째 어떻게 돼? 삼 마이너스 b의 x가 됐고 세 번째 어떻게 돼? c 이렇게 됐죠? 적분상수. 그럼 첫 번째 요게 얼마가 돼야 돼? 두 개 더해준 결과물인 이 엑스 제곱이 되어야겠네.
그럼 저기 있는 a가 얼마가 돼야 되겠어? 이분의 이 마이너스 a가 이가 되는 거니까 이를 곱해주고 이 마이너스 a는 사. a가 얼마죠? 마이너스 이가 돼줘야겠죠? 그럼 a 자리에 마이너스 이를 전부 다 끼워 넣어주세요. A 자리에 마이너스 이를 전부 다 끼워주세요. 이렇게. 그럼 얘 둘이를 더해주고 있잖아. x의 계수가 얼마가 됐니? 영 엑스가 됐네. 영 엑스. 맞죠? 그럼 요 놈에서도 얘가 영이 돼야 된다는 거네. b는 그러니까 얼마가 됐어? 삼이 됐네. 그럼 b가 삼이 됐다고 치면 끝에 결과물을 확인해봐. b가 삼이 됐다고 쳐. 합이 얼마다? 육이 됐고, 아, 이 c는 육이구나. 근데 어차피 c는 의미가 없죠. 왜? 우리는 지 일을 물어봤으니까. 저 친구의 일을 넣어볼게요. 일 빼기 이 플러스 삼 얼마가 나옵니까? 이가 정답으로 적어줄 수 있겠네요. 다항함수에 대해서 항등식의 풀이법으로 결국 또 누가 지엑스가 에이엑스 엔제곱처럼 그런 몇 차 다항식인지를 생각을 해줬었죠. 고려를 하고. 그럼 그러한 것들을 관찰해보면 이러한 식조건 하나로 여러분들이 글줄을 읽고 이 식을 표현만 할 줄 알았다면 좌변 우변을 비교함에 따라 아, 지엑스가 이 차가 돼야 된다라는 거를 알 수 있겠네. 그럼 지엑스가 이 차가 됐다면 나머지의 문제는 이런 식으로 계수 비교를 통해 구해낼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. 괜찮나요?